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불교의 이야기에 이어서 증산교단 증산강일순 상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또한 증산교 계열인 창시자 강일순 상제께서는 천팔백칠십일 년에 탄생하여 천구백구 년에 타계를 하게 됩니다. 증산상제 강일순은 천구백일 년 칠월에 깨달음을 얻었다는 기록도 살펴보았습니다. 강일순 상제는 천구백구 년 유월 이십일 구리골에서 천지공사를 마치시고 천구백구 년 유월 이십사일에 타계되므로 역사의 천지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 활성화가 되어 크게 확장이 된 증산계열인 대순진리회, 증산도 역시 전통을 계승하여 크게 포교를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고 약 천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경의를 표합니다. 역사 또한 구두로 전해오기도 하지만 앞으로 후세들은 기록의 역사의 증거에 의해 역사가 조명될 것입니다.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면서 증산교 연합조직운동단체인 증산교단 통정원의 유동열 통교에 의해 천구백사십구 년에 증산교단의 선언과 교의체계, 신앙체계, 증산규약의 선포를 하게 된 문서의 기록물로서 증산상제의 성애 지키기 위해 운둔하시며, 운둔하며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 남긴 기록물 서른여섯 장 등 전통성을 입증하고자 그, 그 기록 등을 증거로 가지고 전국 순회를 시작하였으나 결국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발생하여 증산교단 통정원의 통교인 유동열 장군이 납북이 되면서 와해가, 와해가 되었으나 시간이 지난 이 시점에 다행히 그 기록들은 보존되어 온 것입니다.
종교의 역사 흐름 또한 기록으로 인해 후세의 젊은이들이 역사를 평가할 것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민족종교 불교 분야의 원불교 또한 탄탄히 쌓아온 기록에 의해 백년의 벽을 넘어 불교계로서 민족종교의 원불교가 탄생이 됨은 민족사의 큰 뜻일 것입니다. 또한 살펴보건대 증산교단의 증산상제의 기록인 육필본 대순전경 외 등이 보존되어져 왔고, 핍박의 일제강점기 속에서 생생한 기록 등으로 담겨져 있는 그 자료들이 살아있게 되면 언젠가는 해방이 될 때 될 거라는 확실성에 기반을 두고 준비된 것으로 생각하게 합니다. 대순전경 외 서간문, 천신경 외 참정신으로 배울 일을 천구백사십팔 년에 전국 순회하기 전에 준비를 하여 한 패키지로 증산규약을 정해 전국을 순회하다가 육이오 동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라옵건대 종교 또한 구전보다는 기록으로 입증되어야 할 것이며 원불교 또한 기록으로 받침이, 받침으로 인해 사 대 종교의 맥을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증산상제의 역사적인 기록문의 바탕으로 백년의 역사의 전통을 이어받아 한 단체로 성장하여야지만 또 늦었지만 곧 오 대 종교가 탄생할 것입니다. 얼굴없는스님 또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앞으로 또한 후세들을 위해 단합을 이루어 질 수 있다면 보존되어 온 증산상제의 기록 유물로 추측이 되어, 추측이 되어 전국에 천만이 넘는 증산교단의 근본 뿌리를 찾는데 이바지할 것을 마음으로 다짐하였기에 하루빨리 후세들의 역사적인 유산이 계속 진행되도록 바라는 마음이 앞서서 이렇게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역사만이 단체가 이루어지고 이어갈 것입니다.
역사의 기록으로 증산교단 증사, 증산상제의 교리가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불교의 스님이지만 생각해보건대 민족 종교의 뿌리의 근원을 살려야지만 앞으로 후세들의 올바른 종교관이 성립될 것입니다. 제 선친께서 보관하게 한 유품이지만 증산교단의 교단의 후세들을 위해 쓰여진다면 기꺼이 어떻게 해야 최선인가를 찾아서 협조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록으로 인정을 받아야 오 대 종교에 진입할 것입니다. 작은나마 제 유품을 얼굴없는 스님이 다른 타 종단의 증산교단을 위해 협조할 일이 있다면 기꺼이 앞장서서 후세들에게 희망을 주겠습니다. 어, 이제 긴 열 몇 편에 쪼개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이만 줄이겠습니다.